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너희와 함께 행하시며 너희를 위하여 너희 적군과 싸우시고 구원하실 것이라. 거룩한 새벽의 기도자 여러분, 생명의 구, 구주가 되시는 하나님의 영광을 품고 매일의 일상 안에 여기 하나님의 말씀의 뜻을 깨닫고 그 말씀을 구현해 나가는 믿음의 신실한 걸음이 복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읽어갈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이십 장 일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으로서 우리는 모세 유언적인 설교 중에 사 장 사십사 절부터 이어지는 율법의 현재적인 교훈, 율법이 가지고 있는 전반적인 개관이 이루어지고 그 가운데 십계명이 다시 재진술이 되고 구체적인 항목으로서 어디서 예배하고 어떻게 하나님 앞에 우상숭배를 구별하고 안식일과 절기를 지킬 것인가에 이어서 사회 정의 질서에 재판장과 왕, 제사장, 선지자가 들려지게 되고 이제 십구 장, 이십 장, 이십일 장, 이십이 장이 생명을 존중하는 사회 질서에 대한 이야기가 들려지게 됩니다. 우린 그래서 십구 장에서 도피성의 문제를 통하여 그 땅에 억울한 피나 피의 복수로 이루어지는 전쟁에 대한 예비적인 조치로서의 도피성, 이웃과의 직역표를 옮기지 말라는 경제보호권, 그래서 피해 보복이나 가난한 자들을 늑탈하는 권력의 지배를, 그리고 정당한 재판의 증인들을 세워서 이루어갈 정의의 질서를 살펴보았다면 이십 장, 이십일 장에 이어 전쟁으로 인하여 이루어지는 전쟁 후에 참상의 사회 질서를 어떻게 추스릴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이제 여호수아를 세워서 가나안 땅을 들어가게 되는데, 그 가나안 땅은 하나님께서 이미 창세기 십오 장 아브라함을 통하여 말씀하셨던 것처럼 죄악이 관영한 때를 기다렸다가 이제 이스라엘을 들어서 심판하실 겁니다. 그 심판의 의미를 이해하여야 이스라엘 백성의 약속의 땅에 하나님의 선물로서 그 땅을 얻었지만 그들이 왜 멸망해야 됐는지도 이해하게 됩니다. 예외 없이 죄의 지배에 물든 세상에 대한 심판처럼 이스라엘의 심판이 있을 거고요. 교회 역시 예외 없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정의를 실현하지 못하면, 이 생명의 말씀을 지키지 못하면, 곧 사랑과 평화의 질서를 지키지 못하면 멸망할 것입니다. 그 두렵고 떨림이 있어야 우리 신앙생활에, 교회 생활에 덕목을 지켜갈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여기 이 전쟁의 이 사건은 단순한 정복 개념이 아니라는 거 먼저 확인하시고, 단순한 학살의 문제가 아니고 그 안에 담겨져 있는 새로운 땅, 새로운 생명, 새로운 문화를 열어가시고 새로운 질서를 열어가시는 거룩한 전쟁의 의미가 담겨져 있다는 거 유의하셔야 됩니다. 이 말씀을 이해하셔야 신명기 이십 장, 이십일 장을 깨달아 알 뿐 아니라 여호수아서도 오늘날 교회가 무슨 전쟁을 하고 있는지 그것도 분별할 수 있습니다. 언제나 빛이 임하면 어둠의 세력들이 일어나기 마련이죠. 그리고 그 땅은 죄악이 관영하였기에 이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들어서 심판하시는 거기 때문에 그 전쟁은 진멸의 전쟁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 전쟁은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제사장 거룩한 전쟁의 선포로서 하나님 앞에 서야 합니다. 놀랍지만 전쟁의 장군이 나서는 게 아니고 제일 먼저 제사장이 일어나서 이 전쟁의 의미를 밝히고 용기를 불어넣어 줍니다. 겁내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떨지 말라, 놀라지 말라. 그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는 말은 신명기 곳곳에서 나오는 믿음에 대한 교훈이고 용기를 불어넣는 하나님의 격려입니다. 그리고 사 절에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너희와 함께 행하시며, 우리가 믿는 여호와 하나님 어떤 분이십니까? 자기 백성과 함께 행하시고 너희를 위하여 적군과 싸우시고 구원하실 것이라. 이 전쟁은 이스라엘의 전쟁이 아니고 여호와 하나님의 전쟁입니다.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 대적과 싸우는 게 중요한 것보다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것이 우선입니다. 철저하게 정결 전쟁입니다. 우리가 레위기 말씀을 읽을 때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 신앙의 기초를 이루는 레위기를 말할 때 머리부터 발끝까지 하나에서 열까지 하나님 말씀한 규례를 지켜 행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인간이 가지고 있는 연약함, 세상 문화의 오염, 인간이 가지고 있는 악한 본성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순종하는 훈련부터 배워야 합니다. 한 사회가 건강한 사회가 되려면 어려서부터 무엇을 하고 하지 말아야 될 도덕적인 질서가 수반이 돼야 됩니다. 가정교육이 되지 않으면 사회 발전을 기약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런 것처럼 여기 하나님의 전쟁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부터, 어디서부터? 가정에서부터 배워가는 거지요. 이 제사장의 선언이 있은 다음에 장군의 지휘력을 이야기합니다. 놀랍죠. 장군의 지휘력은 전술 전략에 대한 얘기가 아니고 전쟁에 나갈 때 거룩한 군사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돌려보내야 될 사람들이 있습니다. 재미난 묵상의 제목입니다. 새 집을 건축하고 낙성식을 하지 않았다는가? 포도원을 세웠는데 첫 과실을 거두지 못했다거나 약혼한 군인이 있을 경우 뭐 해야 된다고요? 돌려보내야 된다는 거예요. 전쟁은 숫자에 있지 않습니다. 정결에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님이 주신 땅, 그 땅에 결혼을 하거나 포도원을 이루거나 집을 건축했을 때 하나님이 주신 결혼, 노동의 과실, 하나님이 주신 집의 복을 누리기 전에 전쟁에서 생명을 잃지 않도록 하나님이 주신 소중한 삶의 향유, 삶의 즐거움을 충분히 누리게 하시는 거지요.
그 다음에 두려워하고 마음이 허약한 자는 전쟁에 참여할 자격이 없기 때문에 돌려보내야 되지요. 아마 징병제도를 채택하고 있는 대한민국의 이런 말씀을 묵상하려면 좀 힘겨울 수 있을 것입니다. 여하튼 그 다음에 전쟁에 먼저 화평을 요구하고 그 다음에 듣지 않거든 진멸해야 됩니다. 호흡이 있는 자는 하나도 살려두지 않도록. 이것이 끔찍하다 그래서 이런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하거나 잘라버리는 경우가 있는데 고대 사회라는 거 잊지 마세요. 고대 사회 전쟁이 나면 아이들은 어차피 돌볼 존재가 아닙니다. 여자들은 돌볼 존재가 아닙니다. 고대 사회로 돌아가 보셔야 됩니다. 그저 학살이나 내버려지는 것이 그 당대의 상황은 일상입니다. 마치 이런 것들 꼬투리를 잡아서 마지막에 하나님이, 사랑의 하나님이 지옥 있겠냐, 지옥을 잘라버립니까? 그러면 이제 성경을 다 잘라버리게 됩니다. 남는 게 뭡니까? 난도질 당한 성경만 남습니다. 무슨 그 위에 신앙이 세워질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뜻밖의 전쟁을 해도 뭐는 남겨두라 그럽니까? 과실을 맺는, 다시 말하면 쑥대밭을 만드는 게 아닙니다. 자연 보호도 해야 할 책무를 가지고 전쟁을 해야 되는 겁니다. 아마도 오늘날의 전쟁이 이야기하면 또 혼란스러워질지도 모릅니다. 전쟁의 수단 방법이 없는데 자연을 보호하라고 깜짝 놀랄 겁니다. 성경은 이렇게 분명한 생명 질서의 존중에 대한 얘기라고, 그래서 이것은 정복전쟁이 아니고 그 안에 하나님이 그 백성을 정결하게 보호하시려는 신앙의 순수성, 문화의 정결성, 인간관계의 따뜻함, 환경보호까지 담겨져 있는 내용이고, 그래서 그 안에 우리는 하나에서 열까지, 머리부터 발끝까지 말씀 순종의 지혜를 배우는 겸손함으로 우리는 이 말씀을 받아들이고 지혜를 가지고 세상을 헤쳐갈 하나님의 말씀의 깊이를 경험할 수 있기를 바라고, 우리는 과거의 말씀을 읽는 게 아니고 이 말씀을 통하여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 무엇을 말씀하시는지에 귀 기울이는 시간입니다. 주의 말씀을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시간으로서의 기도 시간이 깊어져 가기를 바랍니다.